하나씩 힌트 주면서 여기 놓으면 될 것 같은데? 귀엽게 포장해서 이렇게 가져왔어요.
귀여워.
여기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어, 탐나는데?
대박.
저는 진짜 필요하고 쓸모 있는 걸 가져왔어요. 전 심지어 샀고 돈도 조금 들었다 라는 점.
이번에, 이번에 또 연말이니까 연말과 관련된 물품이에요.
어. 제 거는 작지만 그냥 여는 순간 우와! 해요.
다 개 쓸데없는 거 가져올 줄 알고 어, 내 거는 그래도 괜찮겠지 했는데 지금 보니까 내게 제일 좀 허접할 것 같아.
난 해봄이 거.
아, 저는 안 돼요.
언니가 진짜 좋아할 거야.
진짜?
그럼.
나는
너도 좋아할 건데, 아, 언니가 진짜 좋아하겠다.
건강식인가?
아, 그래? 약간 나한테 훨씬 더 잘 맞아?
잘 맞겠다.
그럼 안 바꾸는 게 맞다. 이 새끼 제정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언니, 아,
액자인데.
근데 직접 받았어. 그거 리미티드야.
아이, 씨발.
뭐야? 뭔데?
뭐야? 연예인이야? 카람이 같다.
아씨!
아!
아!
아, 진짜 짜증나!
아, 존나 싫다 진짜.
아,
카람이한테 컨텐츠 때 네 사진 좀 써도 될까?
이게 뭐야?
어, 써 누나! 그렇게 해서 직접 받아서 인화했어.
아, 아 진짜 짜증.
그럼 이제 해봄이 거 뜯어볼게요.
아, 너무 잘 어울리겠다. 언니가 심지어 좋아할 것 같은 색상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뭐야?
잠시만.
브라자야? 뭐야?
어, 뭔데?
어.
그냥 브라자가 아니라 A컵 왕뽕 팔 센티미터 브라자인데요.
야, 이거 내가 가질래.
근데 거기다가 제가 귀여운 하트 스티커까지 붙여놨답니다.
야, 이거.
아니.
저처럼 손톱을 하기 귀찮으신 여러분들을
헐.
어, 나 손톱 안 해.
위해서.
어, 야, 근데 이거 좋다.
와, 어, 이거 이쁘다.
나 런닝할 때, 런닝할 때 이거 들, 껴야겠다. 반짝반짝거리겠는데?
야, 나, 나 진짜 이거 탐나.
예쁘네. 어. 잠깐만, 마음에 들어?
어, 너무 마음에 든다. 한강에서 이 장갑 보이면 저예요?
야, 진짜 존나 무섭다.
아, 아니 마음에 든다고?
와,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어.
아니 거기 보석 받쳐 있는데? 언니 그런 거 싫어하잖아. 조, 조잡한 거.
아니야, 나 운동할 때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아니, 잘 생각해봐. 이거 되게 거칠거릴걸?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언니 이거 되게 쪽팔릴 건데?
아니, 근데 고맙, 고맙다, 진짜.
아, 졸라 우울해.
뭐야?
아, 진짜.
잠깐만.
해봄아, 너무 고마워.
아니야, 고마워하지 마.
맞네.